안녕하세요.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골퍼 전인지는 선행도 메이저 퀸입니다. 첫 메이저 우승을 차지한 곳에서 해마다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면서 미국 언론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정윤철 기자입니다.
6년 만에 메이저 우승으로 화려하게 부활한 전인지. 우승 직후 전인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I really want to take the trophy to the Lancaster, <laughs> so now I can.
인구 6만 명의 소도시 랭커스터는 2015년 전인지가 US 여자 오픈에서 첫 메이저 정상에 선 곳입니다. 당시 전인지는 지역 주민을 위해 $10,000를 기부하며 선행을 시작했고 5년여 전부터 재단을 설립해 장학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매년 주니어 골프 클리닉과 프로암 대회를 열고 재단을 통해 학생과 주민 10명에게 $10,000씩 장학금을 전달합니다. 미국 ESPN은 주민들에게 굿바이라는 말을 남기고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수 있었지만 전인지는 달랐다고 평가했습니다.
I'm excited to visit Lancaster. These events will benefit our educational foundation. I look forward to seeing everyone soon. Thank you.
올해 전인지는 위민스 PGA 챔피언십 우승 뒤 주최 측의 허락을 받아 진품 트로피를 들고 랭커스터를 방문했습니다. 전인지는 매년 재단에 수천만 원을 기부했는데 올해는 메이저 우승으로 17억 원이 넘는 상금을 받은 만큼 기부액을 늘릴 계획입니다. 채널A 뉴스 정희철입니다.
서핑 월드리그 챔피언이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의 시원한 경기 장면 함께 보시죠.